제가 칠, 팔 개월 동안 시중에 나와 있는 이 NBR 코팅이라는 장갑들을 웬만한 건 전부 다 사용해보고 직접 착용해보고 했었는데요. 이 NBR 장갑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착용을 해보면서 많은 부분들을 보완을 시켰는데 이렇게 총 사십 분께 총 사백 켤레를 나눠드릴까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공구브라더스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다양한 환경에서 작업을 하실 때 손을 보호하기 위해서 혹은 미끄럼 방지를 위해서 사용하시면 굉장히 편리할 괜찮은 코팅 장갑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까 하는데요. 소개에 앞서서 이번 제품의 경우 제가 처음으로 제품을 직접 개발하고 소재도 선택하고 디자인하고 포장까지 참여를 했는 제품이거든요. 제품 이름은 매직그립 이백 터치라는 제품으로 나왔고요. 제가 제 제품을 이렇게 소개를 하려니까 조금 쑥스럽긴 한데요. 그래도 제가 오랜 시간 동안 이 장갑을 쓰시는 분들이 조금 더 편하고 유용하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제품을 만들었기 때문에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빨리 한번 소개를 시켜봐 드릴게요. 제가 진짜 한 칠, 팔 개월 동안 시중에 나와 있는 이 NBR 코팅이라는 어, 작업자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장갑들을 웬만한 건 전부 다 사용해보고 직접 착용해보고 했었는데요. 이 NBR 장갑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착용을 해보면서 많은 부분들을 보완을 시켰는데, 첫 번째가 손에 착용을 했을 때 이 편안함입니다. 편안함. 지금 이 제품의 경우 코팅의 두께가 너무 두꺼워서 장갑을 꼈을 때 손 보호는 잘 되지만 뭔가 정밀한 작업을 할 때 불편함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똑같이 코팅이 되어 있지만 바닥 자체가 미끄러운 재질의 코팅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경우 코팅의 두께도 적당하였지만 실질적으로 장갑을 껴고 물건을 들고 당겨보면 장갑이 금방 손에서 빠져버리는 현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만든 제품의 경우 일단 코팅된 부분의 두께가 얇기 때문에 전기 작업하시는 분들이나 정밀 작업을 하는데도 맨손과 크게 이질감이 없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장갑을 사용하시다가 휴대폰에 터치가 되는지도 중요하게 생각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장갑들 중에는 물론 휴대폰에 터치 민감도를 올렸을 때 작동이 되는 것들도 있었지만 또 저가형의 제품의 경우에는 이 스크린의 터치 민감도를 올리더라도 터치가 안 되는 제품들도 많았었거든요. 근데 지금 저희 제품의 경우 민감도를 올리지 않더라도 휴대폰 터치가 자유자재로 잘 된다라는 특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손등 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통기도 정말 잘 되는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신축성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이게 지금 서른 번 정도 빨아서 다시 사용을 하더라도 새 것처럼 사용이 가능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장갑의 손목 부분이 이렇게 박음질이 되어 있지 않은 경우 사용하다 보면은 이렇게 지금 실밥이 너무 쉽게 잘 풀리는 경향들이 있었거든요. 이렇게 한번 풀리기 시작하면 손목이 늘어나고 느슨해져서 쓰기가 조금 어려워지는 반면에 지금 저희 제품은 이렇게 끝에 박음질을 두 번으로 덧대놔서 이 실밥이 쉽게 풀릴 우려가 없게끔 만들어 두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부분은 잘 모르셨을 텐데요. 지금 만약에 이러한 종류의 장갑을 끼고 계시다면 장갑을 끼신 상태에서 엄지손가락을 옆으로 한번 벌려 보십시오. 지금 우리나라에 유통되고 있는 이런 NBR 코팅 장갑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 엄지손가락의 길이가 짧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무심코 사용할 때는 모르지만 장시간 사용하시거나 이 엄지손가락을 벌릴 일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가 가장 먼저 닳고 불편함을 느끼실 거거든요. 진짜 육안으로 봤을 때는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근데 장갑을 딱 껴서 보시면 확실히 밑으로 깊게 제작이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엄청 지금 여유롭거든요. 사용을 하시다 보면 꼭 이 부분이 가장 먼저 갈라지는 걸 많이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지금 엄지손가락의 길이가 사소하지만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더 길게 만들어졌는 게 이 작업자들이 장시간 사용할 때 생각보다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해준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사이즈는 네 가지로 나왔는데요. 저도 손이 조금 큰 편이지만 라지를 꼈을 때 어느 정도 편하게 잘 맞았었거든요. 근데 저보다 또 손이 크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시중에 나와 있는 일반 장갑들을 꼈을 때 나한테 맞는 사이즈가 없다, 손이 좀 크다고 하시는 분들은 엑스라지 사이즈를 끼시면 편하게 잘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별로 이렇게 구분하기 쉽게 손목 밴드 부분의 색상을 전부 다 다르게 해놓아서 작업장에서 사이즈가 다른 사람들이 끼더라도 벗어놓더라도 뒤에 색깔만 보고 내 거라는 것을 알 수 있도록 색깔로 구분 지어 놓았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간단하게 제 장갑 소개를 마쳤는데요. 아, 제 거를 <laughs> 제가 설명하려고 하니까 계속 뭔가 조금 엔지가 오늘 너무 많이 났습니다. 영상은 짧았는데. 이 코팅된 면이 정말 부드럽고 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끼셨을 때 정말 편안함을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터치도 정말 놀랄 만큼 잘 될 거예요. 그리고 지금 제품 금액은 한 켤레당 사이즈 상관없이 천백 원에 출시를 했습니다. 시중에 지금 이렇게 터치가 잘 되는 NBR 장갑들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장갑을 시작으로 앞으로 제가 직접 이렇게 제품을 제작해서 판매를 할 예정인데요. 제가 제작한 제품들의 로고는 전부 다 Tools of Love, 사랑의 도구라는 이름으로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서 판매를 하려는 목적은 판매 수익금 일부를 어려운 환경에서 생활하고 있는 응원이 필요한 국내 아동들에게 기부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고 나서 몇 년 있다가부터는 매년 기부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하면서 느낀 점도 많았었고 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러한 것들도 계획을 하게 되었고 이렇게 정말 제품까지 만들어내게 된 부분이라서 또 장갑이 필요하셨던 분들은 장갑을 구매를 하시는 거가 되겠지만 장갑을 구매함으로써 또 우리나라에 도움이 필요한 어린이들에게 또 좋은 기부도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정말 좋은 취지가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제가 제작을 했고요. 이번에 장갑도 판매가 되고 나면은 내년 초에 공구브라더스 구독자님들 이름으로 제가 기부를 할 예정입니다. 네, 또 많은 분들께서 생각이 있으시다면 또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오늘 영상을 보시고 이러한 장갑이 필요하셨던 분들 중에서 이게 한 봉지에 열 켤레씩 담겨 있거든요. 그래서 S 사이즈 열 봉지 열 분, 그리고 M 사이즈 열 분, 라지 사이즈 열 분, 엑스라지 사이즈 열 분, 요렇게 총 사십 분께 총 사백 켤레를 나눠 드릴까 합니다. 네. 신청하는 방법은 늘 하셨듯이 영상 하단 더보기란을 누르신 다음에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사이즈를 선택하시고 집 주소, 성함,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신청이 완료되니까 또 많은 분들께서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오늘 영상이 좀 평소에 이렇게 괜찮은 NBR 코팅 장갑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진짜 어찌 보면은 이렇게 제가 할 수 있었던 부분도 저희 채널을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항상 늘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저는 또 다음 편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는 공구브라더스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번만 도와주십시오. <laughs>